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만 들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팬들에게 또 하나의 큰 선물이 도착했다. 바로 그가 주연을 맡은 영화 더히어로 스타디움이 개봉 일주일 만에 무려 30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이는 그저 놀라운 수치를 넘어 그야말로 충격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 영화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는 이 순간 임영웅의 마법이 또 한 번 입증된 셈이다. 임영웅은 이미 미다스의 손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다. 그가 손만 대면 모든 것이 대박으로 변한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 별명은 이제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다. 그의 이름이 붙은 모든 작품, 행사, 상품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그러나 이번 영화 더히어로 스타디움은 그동안의 성과를 뛰어넘어 그가 정말로 전 국민을 사로잡는 힘을 지닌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준다. 지난 14일 영화 더히어로 스타디움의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팬들은 일제히 예매 전쟁에 뛰어들었다. 예매가 시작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예매 사이트는 마비 상태에 빠졌다. 그리고 일주일 만에 무려 9만 명이 예매를 완료했다는 충격적인 기록이 나오면서 이 영화가 얼마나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지 여실히 증명되었다. 이 같은 예매 열풍은 단순히 영화에 대한 기대감에서 그치지 않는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미 하나의 브랜드이자 문화 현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그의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닌 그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일종의 동료들로 느껴진다. 그 결과 이번 영화의 예매율은 박스오피스 1위를 기록하며 또 하나의 전설을 쓰고 있다. 일주일 만에 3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한 것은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영화가 아직 개봉도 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개봉 전부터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그만큼 임영웅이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막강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더히어로 스타디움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다. 이는 임영웅이 자신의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또 하나의 대서사시다. 이 영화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팬들이 그에게 얼마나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증표로 자리 잡을 것이다. 개봉 후 이 영화가 얼마나 더 큰 성과를 이룰지 벌써부터 기대가 크다. 이번 영화는 단순히 임영웅이 주연을 맡았다는 이유로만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다. 임영웅이 직접 보여준 공연의 열정, 그리고 그가 지닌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특히 이번 영화는 월드컵 상암 경기장에서 펼쳐졌던 공연을 중심으로 제작되었다. 그가 이 공연에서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팬들을 더욱 감동시켰다.
임영웅은 공연을 준비하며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 특별히 신경 썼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공연보다 잔디를 먼저 생각하는 그의 태도는 단순한 스타의 이미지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준다. 이런 그의 진심이 영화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사실이 팬들을 더욱 설레게 만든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신드롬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에 부족하다. 그의 영향력은 그저 일시적인 열풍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영화 더히어로 스타디움의 성공은 그가 단순한 가수에서 벗어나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는 진정한 국민 스타로 거듭났음을 입증하는 사례가 되었다. 임영웅의 매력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가 지닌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에서 나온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삶을 응원하고 지지한다. 이는 곧 임영웅이 대중에게 진정성을 전달할 수 있는 진정한 예술가임을 의미한다. 이제 임영웅은 그저 스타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리고 이번 더히어로 스타디움의 성공은 그 상징성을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도 임영웅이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기대가 된다. 임영웅의 팬이라면, 그리고 아직 그를 잘 모르던 사람이라도 이번 영화를 통해 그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더히어로 스타디움은 그저 하나의 영화가 아닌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힘을 보여주는 결정판이 될 것이다. 또한 임영웅의 놀라운 성과에 대해 국내외의 많은 전문가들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그들은 입을 모아 임영웅이 단순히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지니고 있다고 평가한다. 이번 더히어로 스타디움 영화가 개봉도 하기 전에 이미 3억 원이 아닌 무려 30억 원의 예매 매출을 기록한 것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선 새로운 문화 현상을 보여준다. 국제 분석가들은 이러한 현상이 대한민국에서만 가능한 일이 아니라 세계적인 차원에서도 주목받을 가치가 있다고 강조하고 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임영웅의 목소리를 두고 단순한 음색을 넘어 청중의 감정을 완벽하게 사로잡는 힘이 있다라고 평가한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며 슬픔과 기쁨, 희망과 위로를 동시에 전달하는 마법 같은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한다. 특히 임영웅이 부르는 노래는 그 자체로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의 감정 표현은 노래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하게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섬세함과 진심이야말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인생의 교훈과 위안을 주는 작품으로 평가된다.
이 같은 평가는 국내외를 불문하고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다. 특히 그의 노래 이제 나만 믿어요와 같은 곡들은 한국의 정서를 뛰어넘어 전 세계적으로 큰 공감을 얻고 있다. 더히어로 스타디움의 사전 예매 30억 돌파라는 기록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분석가들은 이 영화가 개봉 전에 이토록 큰 성공을 거둔 이유를 임영웅이라는 인물의 대중적 영향력과 그가 지닌 특유의 매력에서 찾고 있다. 그들은 이 같은 현상을 임영웅 신드롬이라고 부르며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평가한다. 국제문화 분석가들은 임영웅의 이번 영화는 단순한 대중예술을 넘어 한국 문화의 상징이 될 수 있다며 그의 성공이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언급했다. 또한 그들은 임영웅이 만들어낸 이 신드롬이 단순히 한국에만 머무르지 않을 것이며 아시아 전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큰 파급력을 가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그의 음악과 이번 영화는 한국의 대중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글로벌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지닌 영향력이 단순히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한다. 그들은 임영웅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그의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대중과의 깊은 공감대 형성이 국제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특히 이번 더히어로 스타디움의 성공은 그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한층 더 높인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다. 한 해외 평론가는 임영웅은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이며 그가 지닌 음악적 재능과 진정성은 국경을 초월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임영웅이 단순히 한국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예술가로 성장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덧붙였다. 이러한 긍정적인 평가는 임영웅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어떻게 더 넓은 세계로 퍼져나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은 이번 더히어로 스타디움을 통해 자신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서 벗어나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고 세계 무대로 향하는 예술가로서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다. 그의 음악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이번 영화가 기록한 30억 원의 사전 예매 매출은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더 큰 역사의 서막일 뿐이다. 임영웅은 이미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영향력은 이제 글로벌 차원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더히어로 스타디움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의 음악과 예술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빛을 발할지 기대되는 부분이다. 이번 영화의 성공을 통해 임영웅은 다시 한번 자신이 진정한 국민 스타이자 예술가임을 입증했고 그가 만들어갈 더 큰 성공이 멀지 않았음을 예고하고 있다.